여러분, 국정원 대량 학살 사건을 아십니까? 오늘은 국가안보기능회복추진위원회에서 상임 대표를 맡고 계신 송영인 대표님을 만나 그 사건에 대한 여러 가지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네, 이렇게 추운 날씨에 방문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 오히려 초청해 줘서 고맙습니다. <laughs> 예.
네, 그럼 먼저 이 국정원 대량 학살 사건의 개요부터 좀 들어보고 싶은데요.
예. 글쎄, 먼저 국민들이 알기로는 이 대량 학살 사건을 당시 그 김대중 정부가 아이엠에프 사건 사태로 일어나가지고 구조조정을 한다는 명분하에 우리 대공 전문 정보수사요원 오백팔십일 명을 대량 숙청한 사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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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이 사건에 대해서 대표님께 정말 여러 가지 말씀을 좀 들어보고 싶은데요.
예. 네.
먼저 이게 벌써 십이 년 전인가요?
그렇죠. 예.
당시 해직되셨을 때 이야기를 좀 자세히 듣고 싶습니다.
네, 아는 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 <clears throat> 천구백구십팔 년 이월 이십오일 날 김대중이가 대통령에 취임하면서, 그러니까 대한민국을 적화 통일시키기 위한 기반 조성을 위해서 대공활동을 무력화시켜야겠다 하는 생각 속에서 우리 국가정보원의 전문 정보수사요원 오백팔십일 명을 사월 일일자로 집권 삼십삼 일 만에 대량 학살한 그런 내용입니다.
네. 네. 네.
네.
네. 이 당시 오백팔십일 명이었죠?
그렇습니다. 오백팔십일 명입니다.
이, 네, 이 사람들이 누구 지휘로 이렇게 해직됐나요?
그래서 그 최고 지휘자는 이제 김대중이죠.
네.
근데 김대중이가 이, 저, 이 국정원에서 과거에도 대량 숙청을 자행했던 이종찬이라는 그 자를 그 이 원장으로 임명을 하고, 자기의 개인적 신복 관계에 있는 아주 친복, 어, 친분 관계에 있는 이강래를 기조실장이라는 인사를 총책임지고 있는 그런 그 자리에 배치시켜가지고 호남 출신의 그 내부, 내외적인 그 인사들을 총망라해가지고 이런 일을 자행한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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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 당시 이 오백팔십일 명의 선발 기준은 아시나요?
예, 선발 기준이 세 가지예요.
네.
첫째는 뭐냐 하면 김대중이를 싫어했다는 거 보는 사람.
네.
두 번째는 당시에 대통령 후보였던 이회창이를 적극 지지했다는 사람.
네.
세 번째는 한나라당의 고위 그 당직자와 친분 관계가 있다는 사람.
네.
이런 걸 자기들 저 임의적으로 거기다 그 이 매겨가지고 오백팔십일 명을 선정하게 된 겁니다.
네. 그럼 대표님께서도 그 당시에 재택근무 명령을 받으셨는데요.
예.
당시 기분이 어떠셨어요?
그 기분을 뭐로 표현하려면 표현할 수가 없어요.
네.
단 한 가지 단적으로 나타나는 게 뭐냐면, 제가 몸, 저, 체중이 팔십칠 킬로그램였는데 칠십구 킬로그램까지 내려왔어요.
네.
이십사 시간 중에 하루에 두서너 시간을 못 잤어요.
네.
그러니까 밤에도 새벽 두 시고 세 시고 일어나가지고 독한 술을 마시지 않으면 그 한두 시간도 못 잤어요.
네.
근데 그렇게 했는데도 체중이 거의 한 팔, 구 킬로그램가 줄을 정도로 그 스트레스라는 건 뭐 이루 말할 수 없죠.
네.
그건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은 말로는 표현이 안 됩니다. 네.
네, 정말 마음고생이 심하셨을 것 같은데요.
예.
그런데 그 당시 이 재택근무를 받아들인 사람이 있고 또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이 있을 텐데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되었나요?
예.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가 없이 무조건 구십팔 년 사월 일일자로 다 재택근무가 나가지고 회사를 못 들어오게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자리가 없어요. 자리가 없으니까 들어올래 들어올 수도 없고, 그리고 사월 이일부터 그 이, 저, 어, 이 순화책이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개개인 오백팔십일 명에게 공갈 협박 회의로 해가면서 사표를 내라.
네.
안 내면 너에게 불이득이 온다. 이런 식으로 강제로 하니까 우리 그 요원들이 대체적으로 보면 마음이 좀 그런 건 약해요.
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오백팔십일 명 중에 약 한 오백오십여 명이 그냥 다 사표를 냈죠. 명퇴를 했고, 마지막 구십구 년 삼월 삼십일까지 안 낸 사람의 숫자가 에, 이 삼십육 명만 남고 다 자른 겁니다.
네.
예.
정말 큰 사건이었는데요.
예.
그럼 일단 이 사건의 전말에 대해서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예, 예,
먼저 이 국정원의 학살을 자행한 이종찬, 이강래 씨에 대해서 말씀을 좀 부탁드립니다.
예.
먼저 이종찬 씨부터 부탁드릴게요.
그 이종찬이라는 인간은 그 팔십 년도에 전두환 군사정권이 들어섰을 때, 그 오공항이죠.
네.
오공항이 들어섰을 때 육사 출신이에요, 이종찬이가.
네. 네.
그래가지고 전두환이가 육사 출신이니까 우리 그 안기부 내에 육사 출신 그 정원을 우대를 했습니다.
네.
이래가지고 이 사람이 일 년에 두 계급씩 그냥 뛰어넘는 아주 벼락출세라는 사람이죠.
네.
그래가지고 무슨 악역을 맡았냐면 그 당시에 총무국장으로서 이 우리 그 그때도 약 한, 한 삼백, 한 오십 명 잘랐어요.
네.
그런 아주 전, 전과자예요, 그 사람이. 우리 그 저, 어, 안기부에서 그 당시 총무국장 하면서 그걸 기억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 김대중이가 아, 가만히 보니까 그 인사를 잘 자르는 사람이 이종찬이다. 이렇게 돼가지고 이종찬이 개인의 어떤 능력에 의해서 국정원장을 시킨 게 아니라 이걸 도태, 저, 이, 에, 직원들을, 요원들을 자르게 하기 위한 그런 도구로 아마 임명을 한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들어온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강래는 그 사람은 내가 알기로는 공조직에는 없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공조직에 없었다는 건 뭐냐면 우리 그 이 공직생활을 안 한 사람이죠.
네.
그런데 이 사람은 김대중이 개인 사조직 내에서 김대중이를 대통령을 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한 사람으로 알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그 개인 신복 김대중의 마음을 그 제일 많이 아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국정원에서는 원장 밑에 기조실장이라는 사람이 인사를 다 단행합니다.
그거 인사를 단행하는 그, 이 책임, 그 책임을 정하는 걸 국정원과는 전혀 일면식도 없는 이강래라는 사람을 국정, 어, 저 국정원 기조실장으로 이종찬하고 같이 임명을 하는 바람에 이 친구가 이제 자기 그 고향인 전라도 저 호남 사람들을 위주로 해가지고 내, 내부에 있는 호남 직원, 외부에 있는 그, 이, 저 자문을 받아가지고 외부에 있는 사람들의 자문을 받아가지고 오백팔십일 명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김대중이 반대자, 이회창이 적극 지지자, 한나라당 고위 당직자, 친문 관계자 이런 사람들을 자기네들끼리 그냥 찍어가지고 오백팔십 명을 걸러낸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한꺼번에 그냥 어, 저 해직을 시킨 겁니다. 네.
그렇다면 선생님 말씀대로라면 이 이종찬 씨와 이강래 씨, 그리고 김대중 전 대통령이 바로 이 학살의 주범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예. 예. 아, 그럼요. 아주 원, 원천적인 주범은 예, 저 김대중이고, 김대중이의 바로 밑에는 이종찬이 뭐더라 이강래예요. 이강래에 의해서, 그렇기 때문에 오백팔십 명이 잘린 인원 중에 경상도, 영남 사람이 칠십 퍼센트입니다.
네.
칠십 퍼센트.
네.
그러면 칠십 퍼센트면 사백여 명이에요. 엄청난 정도입니다. 이거는 우리 그, 저, 대한민국 헌정사에 이런 일이 있을, 저, 있, 있어 본 적이 없는 아주 엄청난 사건이죠. 예.
네. 그런데 이 오백팔십일 명이나 해임이 됐는데요.
예.
그럼 그 빈자리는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이, 저 한꺼번에 그렇게 많이 잘라놓다 보니까 자리가 많이 비죠?
네.
그러니까 공백 기간이 오니까 어떻게 하냐? 얘네들이 기도를 해서 그걸 사전에 계획을 한 겁니다. 뭐냐면 민변 출신의 변호사를 비롯해가지고 이, 그, 이 좌익, 좌경화된 친북, 종북 세력을 위주로 해가지고 호남 출신의 대부분을 호남 출신하는 오백여 명을 특채로 했어요.
네.
시험도 안 보고 뽑았어요.
네.
이건 공직사회에서는 있을 수 없는 겁니다. 시험을 봐야죠. 검증을 받고 해야 되는데 검증도 안 받고 이제 오백여 명을 특채를 해가지고 뭐 내가 저도 학교 교관을 어, 중앙정보학교 교관을 한 사 년을 했습니다만은 거기 교수 출신이 하는 얘기가 그래.
네.
너무 많이 한꺼번에 들어오니까 교육을 못 시켰다는 거야.
네.
그래가지고 교육도 제대로 일 년 교육을 시켜야 되는데 너무 인원이 많이 밀려 들어오다 보니까 그냥 한 이 개월, 삼 개월로 나눠가지고 그냥 그러니까 제대로 정보관 수사관의 자질을 키울 수 있는 교육도 제대로 안 받고 임, 저, 임명이 됐다. 이렇게 보는 것이 아마 정확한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런데 그 제대로 교육을 받지도 못한 사람들이 지금쯤은 아마 중간 간부까지는 올라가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그게 문제예요.
네.
그게 대한민국의 큰 문제입니다. 이 대한민국의 이 국정원이라는 건 인간으로 말하자면 사람의 심장의 역할을 하는 건데 그 심장의 역할을 하는데 검증받지 않은 사람들이 다수를 점하고 있으니까 대한민국의 정체성이 바로 서는데 엄청난 그, 이, 저, 문제점을 안고 있는 거죠.
네. 네. 그런데 그런 식으로 이렇게 국정원이 소토가 되었는데 다른 기관들은 무사했나요?
네. 제가 우리가 그 통계, 그 공안기관에서 통계낸 걸 보면은 당시에 이제 대공활동을 무력화시키려니까 국정원만 무력화시켜서는 안 되죠.
네. 네.
그러니까 대공경찰에 이천오백 명의 자리가 없어졌어요.
이거 어마어마한 겁니다.
네.
이천오백 명의 대공경찰 자리가 없어지고 기무사 요원이 약 육백여 명의 대공수사관들이 자리가 없어졌어요.
어마어마하네요.
아유, 그 다음에 그것뿐만 아닙니다.
네.
공안검사가 사십 명이 잘렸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공안부라는 게, 검찰의 공안부라는 게 별 적이 없어요. 공안검사도 사십여 명을 그 당시에 다쳤습니다.
네. 그래서 이 송 대표님과 회원님들의 주장은 무엇인가요?
응.
이 사태에 대해서.
아니, 이 지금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바로잡고 남북이 분단된 상황에서 국가의 정체성을 살리기 위해서는 대공 분야가 정상적인 기능을 발휘해야 돼요.
네. 네. 네.
근데 지금 대공 분야가 정상적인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니까 지금 거리에서 활보하고 사회를 그냥 완전히 그, 이 혼란에 빠뜨리고 그 다음에 마비시키고 하는 게 뭐냐면 전부 친북 종북 세력들이 앞장서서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평택 미군기지 이전할 때도 봐요. 아니, 국무총리가 말이죠. 공권력을 비난하는 정도의 폭도들의 편을 드는 이런 나라가 된 게 뭐냐?
네.
그게 바로 대공기관의 기능이 약화되고 마비됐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빚어지기, 빚어지고 있으니까 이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바로 세우려면 대공기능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다시 말해서 정상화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만들어야 됩니다.
네.
그게 우리가 바라는 겁니다.
네.
네.
그런 주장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혹시 국정원을 방문하신 적이 없으신가요?
네. 아, 국정원 몇 번 방문했죠.
네.
방문했는데 국정원을 가봐야 들어보내지도 않고 또 이 면회실에서 우리가 원장 면담을 하기 위해 가지고 열두 시간, 아, 열 시간 반을 기다려본 적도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밤 열두 시 반에 뭐 통금은 없지만 이제 다 직원 퇴근하고 다 없으니까 어떻게 뭐 철야 농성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그런 적이 두 번 있어요.
네.
그러니까 면회실 그 추운 데서 열 시간 반을 동안 기다려보세요. 어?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 저, 어떤 때는 우리가 아침 열 시에 가가지고 열두 시 반에 왔으니까, 어, 열두 시간 반을 기다렸죠.
네.
그래서 뭐, 너희들은 왔냐? 이런 생각도 안 해요. 어느 개가 짖냐? 이런 생각도 안 해요. 그냥 우리를 무시하고 우리가 가도, 우리가 고고, 우리가 삼십 년 냉겨 근무한 고공무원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찾아갔는데도 문전박대를 하고 있는 게 지금 국정원의 현실입니다. 어.
정말 듣는 제가 다 서러워지는데요.
<laughs> 예, 예, 예.
네, 그럼 혹시 이런 사태를 언론에 호소하진 않으셨나요?
아, 언론이 말이죠. 문제가 많아요.
네.
대한민국 언론에 수태히 호소도 하고 찾아도 가고 기자들과 한 다섯, 여섯 시간을 그 브리핑도 해주고 그러는데 번번이, 번번이 기사는 안 나요.
네. 네.
지금 대한민국의 언론기관 중에 나는 솔직한 욕으로 절대 다수가 친북, 종북 세력에 의한 민, 저 언론, 어, 저 민, 저, 이 민주 언론이라는 그놈들에게 그 이 저 장악이 돼가지고 그걸 못하는 것 같아요.
네.
그 뭐 저 내놓으라는 조중동에서도 그렇습니다. 내가 어, 저, 저 조선, 어, 저 이 동아리도 몇 번 뭐 이거 해본데는 안 되고, 뭐 어떤 때는 이런 그 이 저 자료를 이 저 없는 돈에 그냥 한 백 페이지 이렇게 복사해가지고 갖다 주는데도 안 좋죠.
네.
그러니까 언론을 좀 믿지 않습니다. 어.
네. 그럼 이 사건을 법원에서는 어떻게 처리하고 있나요?
아, 근데 우리가 그 국사모 재판이 일 심에서 오 년, 아, 사 년 오 개월 십 일 동안이라는 기나긴 한, 한 재판에서 사 년 오 개월 십 일을 끌었어요.
네. 한 재판에서요.
예, 예.
네.
그런데 당시 지금은 돌아가셨습니다만 한기택 행정법원 부장판사가 소신을 가지고 냈는데 여기 이제 딱 이런, 이런 걸 보시면 알지만 이 저 동아일보에도 광고했습니다만 국정원 호남인맥 발탁 위해서 대량 학살국 자행 확인해가지고 여기 열 가지 항목의 판사의 판결문이 아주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히 불법이고 이러한 일은 두 번 다시 발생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까지 판결문에 이렇게 쓴 거는 난 역대 판결문 중에 이런 걸 못 봤어요.
네.
이렇게 잘 썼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렇게 법원 판결이 제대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요.
네.
전원이 복직이 되지 않았다고 들었거든요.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그게 소위 빨갱이들의 이게 문제, 저, 이 문제입니다.
네.
뭐냐면 우리가 전문 정보수사위원이 저 간부들이 들어가면 자기들이 기도하고 있던 대공활동 무력화가 안 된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무력화가 안 되니까 우리가 들어가면 자리를 앉으면 지금까지 자기들이 기도하던 게 전부 탄로가 나잖아요.
네.
그러니까 재판에 이겨가지고 판결문을 목에 걸고 국정원 정문을 갔는데 이 총칼을 든 방어요원들이 옛날에 다 어, 국장님, 저 부국장님하고 모시던 어, 그 저 밑에 있던 그 방어요원들이 배를 쑤셔대면서 못 들어가게 합니다.
네. 네. 네.
나 아주 참 폭통을 했어요. 아니 배를 찌르면서 못 가, 못 들어가게 해서. 그러면 뭐라 하냐. 아니 지부장님 이게 제 뜻입니까? 위에서 시켜서 우리도 하는데 어떡합니까 이거야. 그러니까 들어가 보지도 못하고 그냥 나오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